아레나 브레이크아웃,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를 줄곧 즐겨왔던 사람들에게는 이 게임은 언제나 익숙한 맛이면 틀림없을 거예요. 어느 유명한 관광 명소에 가게 되면 동일한 메뉴를 취급하는 음식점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것을 자주 볼 수 있는데 막상 먹어보면 음식 맛은 모두 비슷한 것과 동일하게 말이죠. 다만 이 중에서도 정말 특별하게 진짜 원조라고 이야기하는 음식점들은 항상 으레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개 중에서는 진짜 정말 먼저 시작했었던 원조 맛집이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모방하며 비슷하게 흉내내 유명세를 얻으려는 음식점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원조 맛집이던 짝퉁집이던 그런 것과 관계없이 으레 아무 음식점이나 들어가곤 합니다. 정말 특별한 일이 없는 상황일 경우에 뭐가 진짜고 가짜고는 저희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을 테니까 말이죠. 맛만 있으면 되지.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은 이러한 상황과 정말 딱 들어맞는 게임입니다. 팔 년이나 베타 서비스를 유지하면서 유일하게 경쟁작이 없었던 독과점 게임이 이 년 만에 출시된 게임에 게임사가 휘청거릴 정도니까 말이죠. 오늘 리뷰할 게임은 현재 extraction 슈터 장르의 최정상에 군림했던 타르코프를 유일하게 위협하고 있는 게임인 아레나 브레이크아웃 현실지향 에프피에스입니다. 아레나 브레이크, 통칭 따거코프는 중국의 복합 아이티 기업인 텐센트 그룹의 산하 게임인 텐센트 게임즈에서 개발한 엠엠오, 에프피에스, extraction 장르의 슈터 게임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요, 알피지 장르의 게임과 최후의 일 인 살아남는 배틀 로얄 장르를 합쳐놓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광활하고 넓은 필드맵에서 스스로의 목표 설정을 통해 전투를 진행하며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상대방과의 전리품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과 다양한 성취감들로 하여금 유저의 도파민을 충족시키는 장르를 말하죠. 기존에 없었던 이러한 새로운 방식의 게임은 타르코프류라는 독특한 장르를 만들기에는 충분했고요. 어느 정도 선의 흥행몰이에 성공했으며 다양한 게임사들이 이를 보고 타르코프를 모방한 여러 아류작 게임을 출시하기도 했었죠. 그렇지만 항상 진짜 원조의 맛은 따라가지 못했는지 타르코프는 수년간 이 분야의 게임에서 최정상에 군림하고 있었죠. 다만 아레나 브레이크가 나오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아레나 브레이크는 출시부터 논란이 많았던 게임이에요. 기존에 타르코프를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레나 브레이크는 타르코프와 매우 흡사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게임의 기본적인 구조부터 총기 개조 유아이, 인벤토리 시스템, 캐릭터 모션, 스태미나 및 부위별 체력 시스템, 심지어 방어구, 총알 시스템까지 아예 싹 다 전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동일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플레이어로 하여금 살짝 다른 타르코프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으니까 말이에요. 이만큼 타르코프와 아레나 브레이크는 무서울 정도로 동일한 유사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 게이머 유저 같은 경우에 새로운 게임을 플레이하면 으레 그 게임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걸리기 마련인데요. 이 게임은 기본적인 조작키부터 전부 동일해서 기존에 타르코프를 경험했던 사람이라면 첫 판부터 수월하게 문제없이 적을 잡는 데에도 전혀 무리가 없는 게임이었기 때문이죠. 물론 타르코프와 아레나 브레이크는 눈에 보이는 다른 점도 분명 존재하긴 합니다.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 건 가장 먼저 보이는 시각적인 부분, 바로 그래픽 품질적인 부분인데, 타르코프가 본디 가지고 있는 진중하고 무거운 세기말 아포칼립스 그 특유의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을 가진 여러 양산형 모바일 에프피에스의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게임 내 구조물도 배치도 비슷하게 느껴졌는데, 현재 베타 버전에서 구현된 맵은 농장맵과 밸리맵으로 맵에 구현되어 있는 건물 구조물들과 땅의 지형 등의 느낌들이 서로 빼앗고 뺏기는 세기말 인간의 처절한 전투 양상을 보여준다는 느낌보다는 그저 의도된 전투를 위해 임시로 만들어져 있는 건축물들과 지형 배치 등으로밖에 보이지가 않아 게임하는 내내 세기말적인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으며 오히려 무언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기까지 하였습니다. 또 부제를 현실지향 에프피에스로 지은 만큼 인게임 시스템 외에도 게임 내 편의성 시스템이 타르코프만의 하드코어적인 느낌도 같이 구현을 했을까 생각을 했으나 이러한 부분은 타르코프와는 정반대로 진행되고 있었는데, 자동으로 상인과 유저 간의 거래를 주선해주는 빠른 구매 시스템이나 탄약과 탄창, 수류탄과 체력 아이템 등을 자동 장착해주는 퀵 슬롯 시스템, 그리고 어느 시스템에서나 뻔히 보이는 다양한 편의성 시스템들이 기존 타르코프와는 무척이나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타르코프는 이 모든 것을 전부 수동으로 해야만 하거든요. 이러한 점들에 빗대어 보아 타르코프를 사천오백 시간이나 플레이한 저로서는 아레나 브레이크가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친절들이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기까지 했어요. 다만 이러한 점들은 아레나 브레이크가 기존 모바일 게임으로 제작되어서 이를 피씨로 옮겨오면서 생겨난 작은 이슈에 불과할 거예요. 오히려 기존에 굉장히 불편하리만 했었던 타르코프만의 그 자잘자잘한 부분들을 개선해서 나온 것이 바로 아레나 브레이크라고 생각이 들기까지 했었거든요. 당연히 이러한 사태에 대하여 타르코프 게임사의 입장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본인들의 게임이 타 게임과 굉장히 비슷한 이 상황에 대하여 타르코프의 개발진 측은 아레나 브레이크는 타르코프의 표절 게임이고 아류작이며 게임계의 올바른 질서를 위해 게이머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야 하는 시기라며 경계의식을 갖고 잘 행동해야만 한다라고 읍소하고 있지만, 정말 아쉽게도요, 기존 타르코프 게이머들의 입장은 냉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르코프 개발진들의 아이피를 표절을 했건 말건, 과거에 아레나 브레이크가 타르코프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기획이 되었던 말던, 기존의 타르코프 제작진들이 게이머들에게 보여줬던 태도가 그리 썩 좋지만은 않았거든요. 이는 기존에 타르코프를 했었던 유저분들도 어느 정도는 비슷비슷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일 거예요. 말도 안 되게 불친절한 타르코프만의 악명 높은 유아이 시스템과 게임을 한 판 한 판 하는데 수분부터 수십 분이 걸리는 타르코프와는 달리 아레나 브레이크는 아무리 늦어도 일 분 안에는 게임이 시작되었으며 편리한 유아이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이외에도 자잘한 게임 핑 문제, 인게임 프레임 문제, 피씨 최적화 문제 등 다양한 면에서 아레나 브레이크가 타르코프보다는 고객에게 갖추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소양을 그래도 가지고는 있었거든요. 그렇기에 아레나 브레이크가 나오기 전에 타르코프 제작진들은 지금까지 간절했었던 유저들의 목소리는 모두 무시한 채
제일 제일 깔끔하긴 한데.
You need to be adapting, you need to learn things, and you will gain these advantages.
하드코어 게임이라는 이름의 명목하에 정당화되어 자행되었던 타르코프 개발진들의 그 뻔뻔하고 똥꼬집적인 태도로 인해 결국은 언허드 에디션 사태와 같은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났으며, 이는 논란의 불꽃이 되어 결국은 지금과 같은 문제로 점화되었다고 생각합니다.
And, and I, I don't I don't I don't know I don't know who's like if it's some rogue.
이는 당연히 유저들에게는 게임사의 태도 문제로밖에 보여지지가 않았고요. 다만 이러한 개발진들의 다양한 문제점들이 다시 한번 불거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타르코프가 가진 그 독창성과 게임성의 지위는 유일무이할 것입니다. 세간에서 평가되는 타르코프의 완벽한 상위호환 게임이라고 표현된 아레나 브레이크가 피씨 버전으로 넘어오기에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 보였거든요. 이는 물론 앞서 말한 모바일 게임과 피씨 게임 간의 괴리 차이에서 오는 상황이면은 틀림없을 거고요. 가장 강력한 편의성을 추구해야 하는 모바일의 특성상 기본적으로 접근 편의성이 없는 피씨 버전과 맞부딪힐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이는 게임 플레이 면에서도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큰 차이일 것입니다. 오히려 그렇기에 반대로 아레나 브레이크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의 차이점을 분명히 두어야 할 거예요. 아레나 브레이크가 타르코프의 완벽한 상위 호환으로 평가받으려면 모바일이 가지는 장점과 피씨 버전이 가지는 장점을 서로 생각하며 스위칭하여 게임을 개발해 나가야겠죠. 그렇기에 현재 상황으로서는 아레나 브레이크가 타르코프의 유저층 자체를 빼오기에는 게임성 자체가 너무나 가벼워 보였습니다. 비슷한 게임성을 가졌지만 서로 게임이 추구하는 방향 자체가 다른 개발 목적 방향성 자체가 달라 보였거든요. 물론 게이머 본인이 가벼운 게임을 추구한다면 전제 자체가 다르겠지만서도요. 아레나 브레이크, 처음에 모바일 버전이 출시되었을 때는 타르코프 유저들은 이 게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그런 타르코프를 따라하는 또 하나의 아류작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다만 이번에 피씨 베타 버전이 시작되면서 타르코프가 앞서 말한 여러 다양한 문제들 끝에 결국 논란이 재점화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생겨난 반사적 이익을 아레나 브레이크가 몽땅 흡수해버린 그런 흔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타르코프 개발진들이 독과점을 이용하여 스스로 자충수를 두면서 생겨난 문제로 지금까지의 업보가 쌓이면서 발생한 당연한 결과일 거고요.
We need top again or something. Wipe, one wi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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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pe. Uh, да.
이 이외에도 추가로 이야기할 것은 정말 산더미처럼 쌓여있지만 이후로는 타르코프 개발진의 행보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문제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트위터에 맨날 이렇게 읍소하는 글을 쓰면서 쉴드를 쳐달라는 이러저러한 찌질한 태도보다는요, 발빠르게 내가 개발하고 있는 게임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어느 것부터 해결해야 하는지를 먼저 파악하여 민심이 개박살난 게이머들의 마음을 되돌리는 것부터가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도화선의 제멋대로 게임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